ゴードウィン、進軍は順調かはレオン・ミシュリー閣下あいにくの雨ですが明日の昼には問題なく全体が目標の砦に到着しましょう閣下のおせ通り明日もまたビスコッティの犬姫に敗戦の屈辱をくれてやるとしよう国間の戦いに閉じていないプロニャルド世界 그 중에서 비스코티 공화국은 이웃나라인 갈레트 사자단 영유국으로부터 끊임없는 침략을 당하고 있었는데요. 그리 그리고 평화로운 일본의 어느 지역에서는 한 소년이 본방학을 맞이하기 위해 학교로 등교하는 길이었습니다. 오, 안녕, 베키. 오하영 신쿠 <laughs> 머가리부터 떨어졌으면 그대로 이 세계 이 소년의 이름은 신쿠 이즈미. 보시다시피 그는 운동신경이 남들과는 달랐었는데요. 뭐그 사토가이리도 뭐가나사토가리 이집트의 방월의방 여사친에게 방학 마지막에 자신의 고향에 있는 별장에 단둘이서 놀러 가자고 약속을 하지만 그 약속을 지킬 수 없게 될 것은 예상치 못하고 있었죠. 음. 그리고 몸이 근질거리는지 또 다시 번제를 하게 되는데요. Oh <laughs> 존망. 뭐 아무튼 갑작스레 이 세계 게이트를 통과한 신쿠는 눈앞에 개한 마리와 만나게 됩니다. 어머나, 고? 니 씨포? 하시메 소환에 응해주사도 계십니다. 아무것이었네안 돼, 끝났시작났어 끝났어. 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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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닷없이 이쪽 세계의 전쟁에 휘말리게 됩니다. 하지만 전쟁이라고 보기엔 운동에 가까웠네요. 사실 그들이 하는 전쟁은 양 국가 간의 합의하에 이루어진 형태였기에 따분한 일상에 지겨운 이들에게는 축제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승리 시 패정국에게 어느 정도의 이익은 볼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심심풀 이상으로 이 전쟁에 임하고 있었죠. もちろん、国と国との交渉の一種だではありますから。異世界の戦、勇者召喚。これって、るっきりベッキーが好きなファンタジーの世界だよな。おじいで、モミクンジグルシンクヌピントゲープタゲー、イチョンジングエスミュカレーにステンレティミイクいただきましょう異世界のヨンがガニオド、ケネン、キボトグロ、シンチェニオギティオナチェスルマンロ、ブレイトンチョナエル、チ

점점 적을 쓰러뜨려 나가며 적의 우두머리 앞에 서게 되는데요. 가레 시시단 국의왕이1 1 0의기각반브레 꼴값 떠는 걸 보니 두어 방 맞으면 쥐지치게 생겼네요. 뭐 아무튼 인토기는 그들에게 강력한 마법을 사용하는데. 팀킬도 오지게 하는 민폐년이네요. 유샤토타레미와다다에또で 아, 네. 네, 네.

んわしはここで降参じゃ勇者よ新鋭隊長の助けがあったとはいえわしに一撃入れたことは褒めてやろうだが今後も同じ活躍をできると思うなよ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決めたカッカカッカ撮影班垂れ耳によれ良い絵が撮れるぞ <laughs> 新あ,あ、あグロシンをのよ。あでもあの、ちょっといったに戻るか、むこうにレンラクスティングスが。う<え>ん,ん、ね。ケタンゲー、キャンナルよくそみだ。いったいにおいしの世界にも、もせないでありますよ。だからこそ、よしゃ、しょかは、はいに行われないわけで。あ、ま、さか姫様ご存知なかったのでありますか。 역시나 핑뚱이네요. 큰 사고 하나쯤은 가볍게 저질러 주네요. 이 애니는 양국의 전쟁 때문에 소환된 용사가 이 세계에서 벌어진 일들을 담아낸 판타지 코미애니입니다 3기까지 제작되었기 때문에 내용이 꽤 크고 등장 인물도 많아서 상당히 혼란스러운 작품일 수도 있는데요. 둥글둥글한 그림체처럼 모든 내용을 가볍고 유치하게 다루었기에. 솔직히 몰입은 많이 떨어졌지만 유명 성우들의 대거 투입과 상당히 밝았던 분위기 덕분에 그냥 힐링용 애니 정도로는 볼만했었던 것 같네요. 지금까지 몇안 되는 머에 파리에 성공한 작품, 도그데이즈. 가볍게 보실 애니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리뷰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